이번 강의에서는 개인의 도덕적 삶과 국가의 관계에 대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칠십 쪽입니다. 문병란 시인의 시 읽으면서 어, 식민지 시기에 우리 국민이 얼마나 큰 고통에 처했었을까 생각하면 국가의 의미를 어, 되새겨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내용은 국가는 왜 필요할까라는 부분입니다. 국가 공동체는 왜 필요해서 어떻게 발생했을까? 동양에서는요, 여러 가족이 결합하고 확대되어서 국가를 이루었다. 우리 그 저기 그 옛날 그 고대 역사 보면 씨족들이 뭉쳐서 하나의 부족을 이루고 부족이 부족 국가를 이루고 이 부족 부족 국가들끼리 옥신각신 다투다가 합쳐지면 이제 고대 중앙집권 국으로 성장해가는 과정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국가를 가족으로 보는 그 경향은 조선시대까지도 이어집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모시는 마음으로 임금님을 모셔라. 국가를 하나의 가족으로 보는 거죠. 저 수신제가 치국 청, 치, 어, 치국평천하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쵸? 그게 이제 동양에서 바라보는 국가의 관점이라면 서양에서는요, 어, 고대 아리스토텔레스는 자연 발생설을 이야기했어요. 인간의 본성상 국가라는 것은 자연히 생겨나는 것이다. 인간의 본성이 어떤데요? 인간의 본성은 혼자 살 수 없는 거야. 고립되어서 살 수 없기 때문에 어, 공동체를 이울려, 어, 공동체를 이루어서 어울려 살게 되는데 가족이나 마을과는 달리 국가는 그 안에서 모든 것들이 해결되는 완전한 완벽한 형태의 공동체라고 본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러한 인간의 본성 탓에 자연스럽게 국가가 발생했다라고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서양의 역사가 발전하고 그 사회가 복잡해지면서 근대에 들어와서 시민혁명이 발발하게 되죠. 그 시민혁명의 어떤 정신적인 바탕이 되었던 것이 바로 사회계약설이에요. 사회계약설. 사회계약설에서는 국가 발생을 어떻게 바라보게 되냐면 개개인들이 계약을 맺었다고 보는 거예요. 왜, 왜 계약을 맺었느냐? 자신의 어떤 생명이나 자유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그걸 합리, 어, 좀 더 효율적으로 지키기 위해서 계약을 했다고 보는 거죠. 계약을 했다고 하니까 무슨 지금처럼 막 계약서에 사인을 했다 뭐 이런 구체적인 장면이 있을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그냥 이론 속에 존재하는 거예요. 이론 속에서 개인들이 계약을 해서 국가의 형태가 생겨났다라고 보는 거죠. 어, 그 사회계약설의 대표적인 학자가 홉스와 로크인데 홉스와 로크가 이야기한 게 조금 달라요. 홉스는 우리가 전에 배운 적이 있어요. 성악설. 개인의 본성은 악하고 이기적이기 때문에 자연 상태에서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서로 싸우는 상태다. 이걸 뭐라고 하냐면 만인에 대한 만인의 전쟁 상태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 만인에 대한 만인의 전쟁을 그대로 두면 모두가 싹 다 죽게 되잖아. 그래서 그러한 상황에서 전쟁을 해소하고 어, 자신의 어떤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계약을 맺어서 자신의 권리를 통치자에게, 그때 당시는 왕이죠. 그래서 자신의 권리들을 왕에게 위임해서 왕이 자신들을 다스림으로써 자신들의 권리가 지켜질 수 있다라고 본 게 홉스예요, 홉스. 반면에 로크는 자연 상태에서 모든 인간은 어, 평등하게 잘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살다 보니 개인들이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 서로 부딪히게 되면 분쟁이 생겨날 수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분쟁을 합리적으로 빠르게 해결하기 위해서 국가가 만들어졌다 라고 로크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홉스와 로크의 이야기 방식이 조금 다르죠. 어쨌든 계약을 통해 국가가 생겼다라는 점에서 두 분 다 사회계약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국가 공동체는 왜 필요할까요? 국가는 구성원들의 생존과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우리 앞서 살펴본 그 아리스토텔레스예요. 이 아리스토텔레스는 국가를 통해서 개개인들이 물질적인 욕구를 충족하고 덕 있는 삶을 살 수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훌륭한 삶을 위해서 최선의 공동체가 바로 국가다라고 설명을 했고요. 사, 사회계약론자들은요, 어, 앞서서 살펴봤듯이 개개인들이 불안한 삶의 상태를 벗어나기 위해서 계약해서 만들었다라고 보는 거죠. 오늘날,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서 국가가 필요한 이유는 이러한 다양한 것들을 해결해 주죠, 국가가. 그래서 국가가 필요합니다. 읽어보시면 쉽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개인의 삶과 국가의 관계는 국가가 어, 이러한 역할들을 해주, 해주고 있죠. 우리에게 뭐 교육이나 의료 혜택들을 제공해주고요. 안정된 삶을 유지할 수 있게끔 해주고 있죠. 특히 공권력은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공권력이란 건 뭐냐면요. 국가가 행사하는 권력을 공권력이라고 해요. 이 공권력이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거예요. 보호하기 위해서 공권력이 존재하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공권력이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오히려 침해했다면 그 공권력은 정당성을 잃게 되는 거예요. 얼마 전에 백남기 어르신이 돌아가셨잖아요. 그 백남기 어르신이 공권력에 의해서 돌아가셨다 그러면 그 공권력은 정당성을 잃어버린 거죠. 비판받아 마땅한 거죠. 그쵸? 자, 개인의 삶에 대한 국가의 역할 범위를 두고 두 가지 견해로 나뉘어요. 여기 있는 소극적 국가관과 그 다음에 나오는 적극적 국가관, 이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어, 내용을 살펴볼게요. 소극적 국가관은 말 그대로 국가는 소극적인 역할을 해야 한다. 소극적인 역할에 머물러야 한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개개인의 삶에 간섭하면 할수록 국민 개인의 자유와 권리가 침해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이 그 자유와 권리를 자유롭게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끔 국가는 그냥 구경만 해라. 그럼 국가 필요 없지 않느냐? 국가는 어떤 역할만 해라? 치안과 국방. 여기서 말하는 치안은 경찰 생각하면 돼요. 경찰. 그래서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요. 야경국가론이라고 해요. 야경국가론. 야경국가. 그러니까 밤에, 밤야자 경찰 경자거든. 밤에 경찰 노릇이나 해라 이런 얘기. 그래서 어, 어, 국민들의 그런 생명과 안전을 보장해주는 역할만 하고 나머지 영역은 그냥 개인의 자유에 맡겨라. 그게 바로 소극적 국가관이에요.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적극적 국가관이 비판합니다. 뭐라고 비판하냐면요. 국가가 너네 그렇게 소극적인 역할에만 머물러져 있으면 어, 개개인들이 자유를 행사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누구만 제대로 행사하냐면 부자들, 힘 있는 사람들만 자유를 행사해서 오히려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억누르고 억압하고 착취하게 된다. 그거를 이제 빈, 빈부격차 같은 사례로 나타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어, 국가가 너네 제대로 역할 안 하면 빈부격차가 점점 심해지고 가난한 사람들은 굶어 죽게 되는 도탄에 빠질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국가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부자들로부터 세금을 걷어서 부를 재분배해서 복지정책해야 돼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적극적 국가관이에요. 국민 생활의 어려움을 없애고자 국가가 적극 개입해야 돼요. 국민의 행복을 보장해줘야 돼요. 교육, 건강, 기초생활 등등에서 국가가 국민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해줘야 돼요. 라고 보는 것이 바로 적극적 국가관입니다. 큰 정부론이라고도 해요. 정부가 이, 이렇게 적극적인 역할을 하면 정부가 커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개인의 삶에 대해서 국가가 얼마만큼 개입할 건지 말 건지를 두고 소극적 국가관과 적극적 국가관의 두 가지 관점으로 나눌 수 있다라는 내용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날은 당연히 국가의 역할, 어떤 어, 복지정책의 공급자로서의 국가의 역할이 어, 중요해졌기 때문에 국가의 영향이 날로 증대되고 있다. 그래서 국가가 국가 정부가 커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국가가 또 과도한 힘을 행사하다 보면 국민의 어떤 어, 자유와 권리를 침해하는 현상도 생겨날 수 있겠죠. 그럴 때에는 국민들이 제대로 비판하고 견제해서 국가 권력이 너무 비대해지지 않게끔 잘 어, 어, 살펴볼 필요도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 국민에 대한 국가의 의무 부분 뭐 보겠습니다. 국가 권력에서 권력이라는 개념이 나와요. 권력은 영어로 파워입니다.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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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뭐냐면 어떤 사회관계에서 자신의 의지를 타인에게 강제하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여러분한테 야, 너 가서 어, 김밥 한 줄만 사와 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사람이 내 말을 듣는다면 나는 권력을 가진 거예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저한테 선생님 저 배고프니까 김밥 한 줄 사오세요 라고 했을 때 제가 여러분 말을 안 듣잖아요? 그럼 여러분에겐 권력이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어, 이야기를 하거나 또는 뭐 설득을 하거나 해서 상대방을 움직일 수 있게 만들면 그게 바로 권력입니다. 권력. 근데 그러한 권력을 국가가 쥐고 있으면 바로 국가 권력이 되는 거죠. 국가 권력. 그러니까 국민들에게, 국민들로 하여금 어, 어떤 행동을 하게 어, 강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잖아요. 그게 바로 국가 권력이에요. 이러한 국가 권력은 누구로부터 나온다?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우리 헌법 일 조 일 항에 보면 대한민국은, 헌법 일 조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어, 적혀 있어요. 즉 국가 권력의 주체는 국민입니다. 다만 어, 어, 우리가 선거 때 우리의 대표자들에게 우리의 권력의 일부를 위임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정부를 이끌어가는 권력자들이 국가 권력을 자기네 것인 양 막 착각하고 그것을 막 자, 자기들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부당하게 행사한다. 그러면 국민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국민들은 권력의 주체니까 그 권력을 다시 걷어들여야겠죠. 이해가 가, 가죠? 그래서 국가 권력의 주체는 국민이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명확히 알아두시고요. 어, 국가 권력은요, 국가 권력의 정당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다음 조건들이 모두 충족이 되어야 됩니다. 첫 번째로 권력의 획득은 합리적 절차에 따라 이루어져야 돼요. 왜 합리적 절차가 중요하느냐? 왜냐하면 어, 국가 권력의 정당성의 가장, 가장 그 근본이 되는 것은 바로 국민의 동의와 지지예요. 근데 그런 국민의 동의와 지지가 제대로 표현되려면 그 절차가 합리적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선거를 예로 들면 선거가 합리적인 절차에 따라 이루어져야 국민의 동의와 지지가 제대로 표현이 되는데 부정선거 해버리면 국민의 동의와 지지가 왜곡되는 거죠. 그래서 이승만 정부 때 부정선거에서 사일구 혁명이 일어나서 정권이 뒤집힌 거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그 권력을 획득하고 행사하는 과정뿐만 아니라 그 결과도 정당해야 됩니다. 그리고 국가 권력은 국민을 위해 사용되어야 돼요. 자기네들의, 자기네들 소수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국민 모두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건들이 모두 충족되어야만 국가 권력이 정당성을 갖추, 갖추었다라고 할 수 있고요. 어느 하나라도 어, 갖추지 못하게 되면 정당성을 잃은 거예요. 그러한 국가 권력은 국민들이 다시 회수해 와야겠죠. 그렇죠? 어, 그래서 어, 국가 권력의 정당성 여부와 직결되는 것이 바로 이러한 것들이기 때문에 국가는 국민을 위한 정책 시행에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자, 도덕적으로 바람직한 국가는 어떤 모습일까요? 그래서 다음 가치들이 추구되는, 제대로 추구되는 국가가 바로 도덕적으로 바람직한 국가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자유, 그 다음에 평등, 인권, 그 다음에 정의, 정의의 개념에 대해서는 앞서서 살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복지, 평화. 이러한 가치들이 제대로 실현되는 국가가 바로 도덕적으로 바람직한 국가라고 할 수 있겠어요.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개념은, 중요한 개념을 살펴보자면 평등과 인권 부분인데요. 평등에서 합리적 차별을 수용하는 상대적 평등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합리적 차별이란 것은요, 어, 이렇게 사람마다 그 차이에 의해서 결과가 달라지는 것을 수용하는 걸 합리적 차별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하루에 여덟 시간 일한 사람에게 네 시간 일한 사람의 두 배만큼의 임금을 주는 것은 합리적 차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만큼 일을 더 많이 했으니까, 그쵸? 어, 공부를 열심히 한 사람이, 어, 열심히 해서 성적을 잘 받은 사람이, 어, 좀 더 좋은 직장에 들어가는 것, 이런 것도 합리적 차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 것들을 수용하는 개념을 상대적 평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걸 포함해서 평등 개념을 생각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인권 개념은요, 여러분 교과서 백팔십사 쪽을 보면 인권의식이 발달해온, 백팔십사 쪽의 아랫부분 보세요. 인권의식이 발달해온 과정에서 일 세대 인권, 이 세대 인권, 삼 세대 인권에 대한 설명이 이루어져 있잖아요. 이 부분이 좀 중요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수업 시간에 여러분에게 직접, 어, 보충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나머지 부분은 꼼꼼히 읽어보시면서 우리에게 국가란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잘 머릿속에 정리를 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